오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운 없고 피곤할수록 전신순환이 되어 활력이 생깁니다. 컨디션 끌어올리는 에너지 충전 요가 시작합니다. 자, 이번 동작은 수리아 나마스카라 A 동작입니다. 매트 앞에 편안하게 타다아사나로 서주세요. 양손은 허벅지 옆에 발바닥 전체로 바닥 지면을 밀어내면서 몸통을 한번 바르게 세워봅니다. 자, 마시는 숨 머리 위로 합장을 한번 해보고 시선은 손끝, 몸통을 길게 한번 뻗어주셨다가 내쉬면서 양손 바닥을 짚어서 두 무릎을 살짝 접을게요. 내 복부랑 허벅지가 붙을 수 있도록 턱끝을 당겨서 뒷목 한번 길게 늘려주고, 자, 마시는 숨 척추를 앞쪽으로 길게 뻗어내면서 멀리 한 점 바라봅니다. 어깨랑 손끝은 일직선. 내쉬는 숨 아랫배를 당겨내면서 복부 허벅지, 머리는 툭 떨어뜨려주고, 자, 손바닥 바닥 잘 짚어내면서 한 발 한 발 뒤로 플랭크. 다리는 골반 넓이, 손바닥 전체로 바닥 지면을 밀어줍니다. 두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 가슴과 턱끝을 바닥 쪽에다가 내려놔주세요. 어깨를 끌어내려서 마시는 숨 몸통을 한번 들어 올려 부장가사나. 내쉬는 숨 엉덩이를 뒤로 발끝을 꺾고 힙을 높이 들어 올리며 down dog 포즈에서 호흡해봅니다. 아랫배를 당겨서 숨을 한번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호흡하면서 내쉬고, 자, 시선 손과 손 사이를 바라보며 복부 당겨 한 발 한 발 가져오세요. 두 무릎 살짝 접어 배꼽 당겨 복부 허벅지 머리 툭 떨어뜨려주고, 자, 마시는 숨 몸통을 길게 척추를 뻗어내면서 멀리 앉아. 내쉬는 숨 천천히 상체 숙여주셨다가 마시는 숨 머리 위로 합장하면서 몸통을 들어주고 시선은 손끝. 내쉬면서 가슴 앞에 합장하며 양손 허벅지 옆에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동작은 하이 런지 자세입니다. 우리 매트에 바르게 한번 서서 두 다리를 모아내셨다가 두 다리 넓이를 앞뒤로 어깨 넓이 두 배 정도 넓게 벌려주시면 되세요. 오른발 뒤꿈치를 높이 한번 들었다가 오른발 뒤꿈치를 왼쪽 바닥에 한번 내려놓고 왼다리는 접어주면서 뒷다리를 쭉 한번 펴낼 거예요. 그리고 양손은 골반을 짚어서 내 틀어진 골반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요. 그리고 체중이 왼발, 오른발에 골고루 실릴 수 있도록, 그리고 내 다리 사이에 몸통이 수직으로 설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마시면서 양팔을 귀 옆으로 만세 한번 해주고 어깨를 끌어내리며 숨을 한번 들여 마셨다가 내쉬어보고요. 마시는 숨 몸통을 계속해서 높이 끌어올려보고 내쉬고 두 발바닥 나란하게 바닥을 눌러내면서 호흡은 계속 이어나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셨다가 내쉬어볼게요. 자, 천천히 양손 골반을 짚어서 뒤에 뻗어있는 오른 다리를 왼발 옆으로 가져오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자, 이번 동작은 전사 이 번 동작입니다. 자, 우리 매트에 서서 가슴 앞에 합장, 그리고 두 다리를 어깨 넓이 두 배 넓게 한번 벌려보세요. 그리고 마시면 양팔을 어깨 옆으로 한번 벌려주고 어깨를 끌어내리면서 왼무릎을 천천히 한번 접어봅니다. 자, 골반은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고 어깨 긴장하지 않도록 어깨를 한번 끌어내리면서 천천히 시선은 내 손끝을 한번 바라봐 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발바닥도 바닥을 꾹 한번 눌러줍니다. 천천히 시선 정면 바라보면서 양손 머리 위로 깍지를 껴서 손바닥을 천장을 향해 쭉 한번 뻗어주고 어깨 긴장하지 않도록 어깨를 끌어내리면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몸을 기울여내면서 오른 발끝에서부터 손끝까지 사선 방향이 이루어질 수 있게 마시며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고 한 번 더 갈게요. 내쉬면서 몸을 왼쪽으로 기울여서 오른 발바닥은 꾹 한번 눌러보고 마시며 돌아오셔서 양팔을 어깨 옆으로 길게 뻗어내셨다가 시선 손끝.
천천히 시선 정면 바라보며 양손 골반, 왼다리를 펴서 두 발을 십일자로 만들어 주실까요? 자, 이번엔 양손을 등 뒤로 깍지를 껴서 가슴과 어깨를 열어주고 숨을 크게 들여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숙여 내쉬면서 정수리가 바닥 쪽을 향할 수 있도록 턱끝을 당겨서 뒷목 늘려주시고요. 그리고 깍지 낀 손을 앞쪽으로 천천히 어깨 긴장감을 풀어내면서 넘겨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체중을 발가락 쪽으로 살짝 이동시켜보고 어깨는 부드럽게 계속해서 호흡하며 긴장감을 풀어나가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자, 천천히 깍지 낀 손 엉덩이 쪽 두 무릎을 살짝 접고 배꼽 바라보며 올라오시면서 깍지 낀 손 풀어 골반을 짚어 상체 일으켜주세요. 정면 바라보시고 한 발 한 발 가져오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twist chair pose입니다. 우리 매트에 서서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두 무릎을 접어서 무릎선까지 한번 앉아볼게요. 앉아볼게요. 자, 허벅지 힘으로 조금 버텨주실 거고, 그리고 숨을 한번 들여 마셨다가, 자, 내쉬면서 배꼽이 오른쪽 방향을 향하게 왼쪽 팔꿈치를 오른 허벅지 바깥쪽에 걸어봐 주세요. 그리고 내 몸이 기대지 않도록 오른 손바닥으로 왼손을 밀어내고 팔꿈치는 허벅지 바깥쪽을 밀어내면서 몸통을 들어서 오른쪽으로 몸통을 회전을 시켜요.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시고요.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엉덩이를 무릎선까지 낮춰주시면서 호흡해봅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벅지 힘으로 조금 더 버텨보시고 다시 마셨다가 내쉽니다. 자, 이번에는 왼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서 발을 천천히 하나하나씩 뒤로 멀리 한번 보내주실 거예요. 자, 몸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 중심을 조금 더 잘 잡아주고 아까랑 똑같이 오른손으로 왼손을 밀어내면서 몸통을 한 번 더 트위스트 비틀어서 시선 천장을 바라봐 주세요. 숨 한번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자, 그리고 양손을 천천히 풀어서 바닥을 짚고 왼발 옆에 오른발을 가져가면서 엉덩이를 높이 들어 올려 down dog에서 내 몸을 스트레칭을 한번 해주고 그리고 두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 엉덩이 뒤꿈치 아기 자세로 휴식해주세요.
자, 이번 동작은 와이드 스윙 자세입니다. 자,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오른다리 뒤꿈치를 회음 가까이 당겨 오시고 왼다리를 옆쪽으로 뻗어낼 수 있는 만큼 벌려서 뻗어주세요. 자, 오른손은 엉덩이 뒤쪽 바닥을 편안하게 짚어보고 왼손을 천장을 향해 들어줍니다. 숨을 크게 들여 마시고, 자, 내쉬는 숨 왼팔을 오른쪽으로 크게 원을 그리면서 엉덩이를 들어주시고요. 왼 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눌러서 힙을 조금 더 앞으로, 그리고 왼팔은 귀 옆으로 쭉 한번 뻗어주실 거예요. 오른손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서 내 엉덩이가 앞쪽으로 가면서 골반 앞쪽이 열릴 수 있도록 내 가슴도 크게 열어내면서 시선은 머리 뒤로 툭 넘겨서 머리 뒤쪽 멀리 바라봐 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 가능하시다면 왼팔을 조금 더 왼쪽으로. 다섯, 넷, 셋, 둘, 하나. 왼팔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내면서 엉덩이를 바닥에 두시고 턱끝을 당겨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다리를 하나하나 뻗어서 돌아와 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바시스타아사나입니다. 자, 매트에서 우리 옆으로 한번 누워주시고 오른쪽 팔꿈치가 바닥이에요. 어깨 아래 팔꿈치고 어깨에 기대지 않도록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귀랑 어깨는 멀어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내 팔꿈치와 엉덩이 그리고 다리를 길게 뻗으셔서 내 몸을 최대한 일직선으로 맞춰보세요. 네, 왼손은 배꼽 앞에 바닥을 짚어주시고 두 다리를 포개내면서 두 발끝을 flex 하듯이 당겨와 줍니다. 자, 오른발 새끼 발날은 바닥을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자, 천천히 왼다리를 접어 오시면서 내 왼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을 잡아보세요. 자, 힘드시면 여기서 유지를 한번 해보시고요. 자, 가능하시다면 천천히 무릎을 내가 펴낼 수 있는 만큼 펴내볼 거예요. 가능하시다면 천천히 왼다리를 다 펴주시고 절대 오른 어깨 기대지 않도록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귀랑 어깨 멀어지게, 그리고 왼다리를 조금 더 길게 천장 쪽으로 뻗어주세요. 그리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해보고 다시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자, 천천히 왼다리를 접어내면서 다리 제자리로 풀어주고, 자, 여기서 힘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오른쪽 엉덩이를 바닥에서 한번 띄워보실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가능하면 왼손을 천장을 향해 길게 뻗어보고 거기서 오른쪽 옆구리의 힘으로 버텨봅니다. 숨 참지 말고 호흡하세요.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셨다가 내쉬어보고 마지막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천천히 엉덩이를 바닥에 내려놓고 왼손도 바닥을 짚어서 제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자, 이번 동작은 누워서 하는 바타코나 자세입니다. 매트에 편안하게 누워보세요. 자, 두 다리는 쭉 한번 뻗고 양쪽 어깨를 끌어내리며 턱끝을 당겨서 뒷목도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두 무릎을 접어주고, 자, 엉덩이 들썩 허리를 바닥에 붙여내면서 두 무릎을 바깥으로 천천히 한번 열어내며 발바닥끼리 합장을 한번 해보세요. 자, 무릎을 억지로 바닥 쪽으로 내릴 필요는 없습니다. 허벅지 안쪽에 긴장감만 풀고 계시면 되세요. 그리고 양팔을 귀 옆으로 기지개 켜듯이 손끝을 멀리 마시는 숨 뻗어내주고 내쉬는 숨 양 팔꿈치끼리 한번 맞잡아 봅니다. 호흡 마시는 숨 가슴을 들어 올려주고 내쉬면서 허리는 동그랗게 다시 마시고 팔꿈치를 높이 밀어냈다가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요. 내쉬어요. 자, 이번에는 팔꿈치를 반대로 한번 맞잡아 보시고 똑같이 마시는 숨 가슴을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갈빗대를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 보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양손을 풀어서 양팔을 어깨 옆으로 한번 벌려보세요. 턱끝을 당겨주고 두 무릎을 모아서 두 무릎을 가슴 쪽으로 한번 당겨와 줍니다. 자, 복부 살짝 당겨내면서 무릎으로 오른쪽으로 두 번만 더. 한 번 더. 반대쪽도 똑같이 허리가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 무릎으로 천천히 원을 한번 그려보세요. 한 번 더. 그리고 제자리 돌아오셔서 발바닥을 바닥에 두고 두 다리를 길게 뻗으셔서 양손 골반 옆에 사바아사나로 휴식해줍니다.
오늘 하루 요가 어떠셨나요? 지루한 삶에 에너지 충전하는 요가와 함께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활기찬 하루를 위한 오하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